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십삼 강 B에 들어갑니다. 저 처음 단어는 culture입니다. culture, culture, 문화, 교양. 그 다음 형용사는 cultural, cultural 하는 게 문화의, 교양의. 저 문화를 분과를 했죠. 분과, 분과. 부에 점이 있어요. 분과, 분과, 문화. 그 다음 교양은 교요, 교요, 가르칠 교자하고 이 양자는 기를 양자죠. 기를 양자. 요 양자는 우리가 삼양라면 할 때 양자가 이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교요, 교요 하면은 교양입니다. 교양. 근데 이 교요하고 동음이의어, 동음이의어. 그러니까 소리, 소리는 같은데 뜻이 다른 게 몇 가지 있어요. 교요 이렇게 하면은 강요 있죠. 강요. 뭐를 강요한다. 강할 강자하고 이 필요할 요자. 강요, 우리말로 하면 강요죠. 강요. 근데 이것도 일본어 발음은 교요입니다. 교요, 교요. 교양이나 발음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용, 여러 사람이 같이 쓰는 거, 함께 쓰는 거. 공용. 이것도 발음은 교요입니다. 교요, 교요. 공용이죠. 같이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형용사는 분가노, 분가노, 문화의, 교요노, 교요노, 교양의. He studied the culture of the Eskimos. He studied the culture of the Eskimos. 그는 에스키모, 에스키모의 문화를 연구했다. 그는 에스키모의, 에스키모 사람들, 에스키모 사람들의 문화를 연구했다. 그래서 彼はエスキモ人の文化を研究した。彼はエスキモ人の文化を研究した。 그는 에스키모인의 문화를 연구했다. 연구하는 말이 研究,研究,研究する 연구하다. 그 다음 he is a man of culture. He is a man of culture. 그럼 그는 교양이 있는 사람이다. 彼は教養のある人だ。彼は教養のある人だ。 그는 교양이 있는 사람이다.
그 다음 the two countries make cultural exchanges. The two countries make cultural exchanges. 그럼 그 두 나라는 문화 교류, 문화 교류를 한다. 문화 교류를 하고 있다. その二つの国は文化交流をしている。その二つの国は文化交流を文化交流している。文化交流を 뭐 목적격 조사 오를 붙여도 되겠, 되겠습니다. 文化交流をしている. 그럼 그 두 나라는 문화 교류를 하고 있다. 교류라고 하는 게 이게 이 사귈 교자하고 흐를 요자, 그죠? 이렇게 해놓고 코류라 했죠, 그죠? 코, 코류, 코류, 교류입니다. 교류. 즉, 그 다음은 콘서트입니다. 콘서트, 콘서트, 연주회, 음악회. 저 연주회는 演奏会, 演奏会, 演奏会. 음악회는 音楽会, 音楽会, 音楽会. 그 다음 이제 가타카나로 표시할 때는 コンサート, コンサート, コンサート. 이게 콘서트를 이렇게 표시해 놨습니다. Many musicians are attending the concert. Many musicians are attending the concert. 많은 음악가들이, 음악가들이 그 콘서트에, 연주회에 참여하고 있다. Many musicians. Music에서 나온 말이 musician이죠. Musician. 자, 여기 many가 왔으니까 이게 복수가 왔습니다. 복수 동사를 받았죠. 그래서 많은 음악인들이, 음악가들이 그 콘서트에 참가하고 있다. たくさんの、たくさんの音楽家たちがそのコンサートに参加している。たくさんの、たくさんの音楽家、音楽家たちがそのコンサートに参加している。 많은 음악가들이 그 콘서트에 참가하고 있다. 여긴 たくさん이라는데 그냥 多くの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多くの音楽家たちがそのコンサートに参加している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a concert hall, 콘서트 홀 말 그대로 콘서트홀입니다. 그래서 콘서트 호루, 콘서트 호루 이렇게 이렇게 끄어놓은 거는 장음 표시라 그랬죠. 장음 표시. 이런 장음 표시를 빼면 안 됩니다. 일본어에는 그죠. 이 장음 표시 이게 되게 중요하니까 빠뜨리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자, 여기 演奏会 할 때 주자, 연주할 주자인데 그죠. 이건 동사가 있죠. 그죠. 동사가 奏でる,奏でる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십삼 강 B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